여러분, 요시야의 개혁은 이 남유다의 마지막 부흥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 시대에는 이제 겉으로 보면 신앙이 회복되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무너진 성전이 다시 세워지고 또 제사장들이 돌아왔고 또 예배가 다시 회복되어서 나라 전체에 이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성전의 외형이 회복됐다고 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모두 하나님께 돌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건물은 깨끗해졌지만 말씀은 여전히 잊혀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성전이 수리되고 있었던 어느 날 이 제사장 hil기야가 이 헌금 상자 속에서 바로 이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미 그 책의 존재조차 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성전에 묻혀 있었던 그 말씀을 다시 세상 가운데로 꺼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잊어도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잊지 않으십니다. 성전의 회복은 시작일 뿐이고 진짜 부흥은 이 말씀의 회복으로 완성됩니다. 요시야 시대의 하나님은 예배를 넘어 말씀으로 백성의 심령을 깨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선 왕이 울었고 눈물로 한 세대가 새로워졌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성전 안에만 머무르지 말고 내 말씀 앞에 멈추라 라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그 말씀 앞에 멈췄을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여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도 그 말씀 앞에 멈추어야 할 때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말씀 앞에 멈춥니다. 성전 수리가 한창이던 어느 날 제사장 hil기야가 이 헌금 상자 속에서 한 권의 두루마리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잊혀진 이 모세의 율법책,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책은 먼지와 침묵 속에 묻혀 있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말씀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14절에 보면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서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라고 기록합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장면입니다. 성전이 다시 세워지자 하나님은 그 중심의 말씀을 다시 드러내셨습니다. 이 예배의 회복이 말씀의 회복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으로 다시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에도 그들의 부흥은 정치가 아니라 바로 이 말씀 낭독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시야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전의 벽은 새로워졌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낡고 또 굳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다시 들려주신 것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세상의 속도에 휩쓸려서 달려가던 그 발걸음을 우리는 멈추게 하시고 또 익숙함 속에서 잠들어 있던 영혼들을 깨우십니다. 말씀은 단지 들려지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는 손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세상 앞에서가 아니라 말씀 앞에 멈춥니다. 그 멈춤은 단지 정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멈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말씀 앞에 멈출 때 비로소 그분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세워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그 말씀 앞에 멈추어야 합니다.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걸음을 멈출 때 하나님은 다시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이 요시야처럼 말씀 앞에 멈출 줄 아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말씀 앞에서 통곡합니다. 율법책이 이 왕 앞에서 낭독이 되었을 때 요시야는 그 말씀을 듣고 곧바로 자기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오늘 보면 19절에 보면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의 옷을 찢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말씀을 듣는 순간 단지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과 백성이 얼마나 멀리 떠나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며 살아왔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요시야의 눈앞에는 무너진 성전보다 더 깊이 무너진 이 백성들의 영혼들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는 왕의 옷을 입은 자였지만 말씀 앞에서는 한낱 죄인이었습니다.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한 예배자로 무릎을 꿇는 순간 요시야는 권력자가 아니라 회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이 우리를 울릴 만큼 깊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마음을 흔들 때 눈물이 흐르고 그 눈물이 회개의 시작이 됩니다. 요시야는 백성의 죄를 자신이 짊어지듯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21절의 그 말씀을 요약해서 이야기하자면 바로 우리 조상들이 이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에 이 진노가 크도다라고 요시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보셨습니다. 선지자 훌다는 요시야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전합니다. 27절에 보면 내가 이곳과 그 주민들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다하여 통곡하며 부르짖는 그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눈물은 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영혼의 반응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울 줄 아는 사람, 그 말씀 앞에서 정말 무릎을 꿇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눈물로 말씀을 붙든 사람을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단단해 있지는 않으십니까? 말씀이 들려도 감동이 없고 죄를 보아도 슬픔이 없는 이 시대 속에서 요시야의 눈물이 다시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말씀 앞에서 우는 한 사람을 통해 가정을 살리고 또한 교회를 살리십니다. 이 요시야처럼 말씀 앞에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 울 줄 아는 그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말씀 앞에서 순종합니다. 요시야는 이 말씀을 듣고 혼자만 감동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29절에 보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이 왕궁이 아니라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자신의 권위로 백성들을 다스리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일으키려 했던 것입니다. 요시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그 자리에 제사장도 지도자도 일반 백성들도 함께 하였습니다. 왕부터 평민까지 모든 사람이 이 한 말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부흥의 모습입니다. 사람의 차별이 사라지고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동등한 피조물로 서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자리이고 또 회복의 자리입니다. 요시야는 이 말씀을 읽은 뒤 스스로 언약을 세웠습니다. 31절에 보면 왕이 자기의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이다 하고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그 왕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왕은 종이 됩니다. 그의 결단은 단호했습니다. 바로 마음을 다하여서 또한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순종하고 또한 이 책에 기록된 그 말씀을 다 지켜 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언약을 백성들과 함께 세웠습니다. 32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요시야의 순종은 개인의 결단을 넘어서 공동체의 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왕 한 사람의 순종이 아니라 나라 전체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또 세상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요시야는 단지 그냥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감동을 순종으로 옮긴 왕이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짜 예배는 들음이 아니라 바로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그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때 말씀은 단지 글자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순종으로 응답을 합니다. 그 순종은 때로 부담스럽고 또한 손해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통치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요시야처럼 그 말씀 앞에 서약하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요시야처럼 말씀 앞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시야의 시대는 어둠이 짙은 시대였습니다. 말씀이 잊혀지고 신앙의 형식이 되었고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버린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이 말씀 앞에 멈추고 또 울고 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나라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말씀 앞에 변명하지 않고 멈출 줄 아는 사람, 말씀 앞에서 눈물로 회개할 수 있는 사람, 말씀 앞에서 주님, 이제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겠습니다 라고 결단할 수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새 일을 행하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들려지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능력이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을 붙잡고 다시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고 순종으로 흔들린 마음을 다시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요시야처럼 이 말씀 앞에서 멈추고 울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멈추는 사람이 결국 세상을 움직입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잊혀졌던 말씀을 다시 들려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시야처럼 말씀 앞에서 멈추고 눈물로 회개하며 순종으로 응답하는 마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말씀이 우리의 길이 되고 순종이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서 멈추는 사람이 세상을 움직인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말씀 위에 세워갈 수 있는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